안녕하세요. 몸짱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성근입니다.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제가 고등학교 때 운동에 빠져 있었는데 그때 당시 몸 좋은 형들이 운동하는 게 멋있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 좋은 기회가 와서 그 기회를 잡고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운동을 직업으로 삼는 데까지는 많은 시간과 많은 생각이 필요했었습니다. 저희 센터의 장점은 일단 첫 번째는 청결함 유지입니다. 모든 회원들이 오셨을 때 다른 헬스장에 비해서도 깔끔한 것도 알아주시는 분들도 많고, 자, 두 번째로는 요즘 사람들이 많이 따지는 가성비입니다. 가격은 낮춰놓고 퀄리티는 높였습니다. 요즘 분들이 가성비 가성비 하시면서 저희 센터를 오시는데 저희가 제가 알기로는 최저가 정도로도 행사를 할 만큼 금액은 낮추고 모든 회원님들에 대한 차별화 없는 오티를 진행함으로써 체계적인 식단 관리, 상담, 그다음에 운동법 설명도 다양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저희의 이익보다는 회원님들께 건강한 운동을 가르쳐 드리는 곳이므로 회원님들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센터입니다. 센터를 이용하시는 회원님들께서 시설이나 기구 사용이나 불쾌함이 없도록 늘 항상 청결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